안녕, 땅콩이 친구들! 나는 도리를 찾아서의 행크야. 저번에 어떤 한 친구가 댓글에 행크 좀 접어주세요 이렇게 남겼는데 업로드가 조금 늦어진 거 정말 미안해. 왜 행크를 접어달라고 했는지 땅콩맘 라라가 접으면서 알게 됐어. 조금 어렵지? 그래서 라라 언니가 쉽게 접을 수 있는 방법을 잘 가르쳐 줄 테니까 우리 친구들 천천히 잘 따라하다 보면 이렇게 입체적이고 귀여운 행크를 완성할 수 있어. 그럼 지금 바로 접어볼까? 고고싱! 행크 접는 준비물은 오렌지 색종이 3장, 4분의 1 크기 오렌지 색종이 1장을 준비해주면 돼. 첫 번째 행크 몸. 자, 먼저 사각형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사각형. 자, 그런 다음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줄 거예요. 이렇게. 자, 뒤편도 마찬가지로 똑같이 손을 집어넣어서 삼각형 모양을 만들어 주세요. 자, 이렇게 첫 번째 앞쪽 한 면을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로 접어줍니다. 반대편도 마찬가지로 접어준 다음 뒤로 다시 뒤로 접어서 이렇게 들어가게 안쪽으로 넣어주세요. 자, 이렇게 접은 다음 이 한쪽 모서리를 이 선에 맞춰서 삼각형을 만들어주고 다시 이 삼각형을 펼쳐서 안쪽으로 쏙 선에 맞춰서 쏙 집어넣어 줄 거예요. 이런 식으로 쏙 집어넣은 다음 뒤집어 주세요. 자, 그런 다음 아래쪽 삼각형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안쪽을 펼쳐서 안쪽으로 삼각형을 안 보이게 쏙 집어넣어주고 이 한쪽 면을 이 중심선에 맞춰서 아래로 접었다가 다시 바깥쪽 선에 맞춰서 이렇게 한 번 더 접었다가 펼쳐줍니다. 그런 다음 이 모서리 끝까지 맞춰서 위로 삼각형을 올리고 이 접힌 선만큼 안쪽으로 손을 집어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그대로 다시 접어줍니다. 이렇게 다시 모양을 만들어줍니다. 그런 다음 뒤집어요. 이 끝 모서리 삼각형을 조금만 안쪽으로 접은 다음 다시 펼쳐서 이렇게 꼭 안쪽으로 접어 넣어주면 행크의 몸통이 완성돼요. 두 번째 행크 다리. 자, 먼저 기본 학접기를 할 건데요. 삼각형으로 접고 다시 한 번 더 삼각형, 그리고 손을 집어넣어서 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반대편도 손을 집어넣어서 사각형을 만들어주세요. 그런 다음 아래쪽으로 삼각형, 중심선에 맞춰서 반대편도 삼각형, 뒤집어서 똑같이 잡아주세요. 중심선에 맞춰서 삼각형, 반대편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삼각형 잡아준 다음 펼쳐서 학접기 기본형을 만들어줍니다.
이렇게 잘 꾹꾹 눌러주고 꾹꾹. 자, 반대편도 똑같이 펼쳐서 기본 학접기. 자, 꾹꾹 잘 눌러주세요. 자, 그런 다음 다시 아래로 내려서 R 모양을 만들어주고, 자, 여기 선만큼 이 아래쪽 삼각형을 위로 접어 올려주세요. 자, 뒤로 다시 한 번 더 뒤로 삼각형 선에 맞춰서 접어 올린 다음 이 삼각형을 안으로 집어넣을 거예요. 자, 이렇게 넓게 펼친 다음 이렇게 삼각형이 안으로 들어갈 수 있도록 이 네모 모양을 안으로 집어넣을 건데요. 이렇게 뒤로 꾹꾹 눌러서 선에 맞춰서 이렇게 안쪽으로 밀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쪽으로 꾹꾹꾹. 자, 그러면 이렇게 안으로 삼각형이 들어갔죠. 그런 다음 한 장만 아래로 내려주세요. 위에 이 발 부분을 이 바깥쪽 선에 맞춰서 아래로, 여기 선보다 조금 띄운 다음 아래로 내려주고, 반대편도 똑같이 바깥 선에 맞춰서 아래로 접어주세요. 자, 그런 다음 또 손을 이렇게 집어넣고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행크는 이렇게 뒤집어서 접는 부분이 많아서 우리 친구들이 힘들어할 수 있는데 아주 잘하고 있어요. 자, 이쪽 편도 똑같이 손을 집어넣어서 아래로 이 선에 맞춰서 짠! 그대로 접어서 내려주고 다시 앞면을 위로 올려주세요. 그 다음에 이렇게 반으로 접고 자, 이 중심 한 면을 반으로 접었을 때 이 다리랑 다 똑같아지도록 이렇게 접어서 내려주세요. 자, 다 잘 포개지게 접어준 다음, 자, 이렇게 잘 포개진 다리를 펼쳐보면 행크 다리가 거의 다 나왔죠? 자, 이 한 다리를 여기 선에 맞춰서 이렇게 위로 접어 올려줄 거예요. 자, 그런 다음 다시 손가락을 집어넣어서 접은 만큼 이렇게 위로 올려줄 거예요. 이렇게 다시 위로 올려서 접었어요. 자, 뒤에 다리도 똑같이 여기 선에 맞춰서, 여기 선 있죠? 선에 맞춰서 접은 다음 펼쳐서 손가락으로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뒤집어서 위로 올려서 앞에 다리랑 위치를 맞춰주세요. 자, 마지막 다리도 이렇게 선에 맞춰서 접은 다음 다시 펼치고 그대로 위로 접어주세요. 자, 접은 다음 한 번 더 이 끝 모서리를 앞으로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두 번째 발도 앞으로 뾰족하게 만들어주고, 세 번째 발도 앞으로 뾰족하게 만들어주면 행크의 발이 완성돼요. 자, 이렇게 똑같이 한 장 더 만들어주면 앞, 뒤로 행크의 다리가 이런 식으로 완성되게 됩니다. 자, 앞서 만들어 놓은 몸을 한번 끼워볼까요? 자, 이렇게 몸통을 펼쳐보면 이렇게 앞뒤로 삼각형이 있는데 첫 번째 삼각형에다가 두 개를 한꺼번에 같이 이렇게 집어넣을 거예요. 한꺼번에 같이 쏙 집어넣어야지 조금 더 튼튼하게 움직일 수 있어요. 자, 그러면 아주 고정이 잘 되고 다리가 이렇게 행크가 움직일 수 있는데 이제 눈만 만들어주면 완성이에요. 이제 눈을 접어볼게요. 세 번째 행크 눈. 4분의 1 크기 오렌지색 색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자, 먼저 반으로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 다시 펼쳐서 반튼, 이 중심선에 맞춰서 위로 반튼. 그런 다음 뒤집어서 이 윗면이 아랫면에 닿을 수 있도록 반튼. 다시 뒤집은 다음 이 주황색 선만큼 아래로 접어서 내려주세요. 다시 뒤집습니다. 이 위에 주황색 한 장을 위로 이만큼 정도? 반보다 3등분 한 만큼 해서 이 한 3분의 1 정도만 위로 접어서 올려주세요. 그런 다음 이 중심선에 맞춰서 반튼, 반대편도 똑같이 중심선에 맞춰서 반튼 펼쳐주고 계단 접기를 할 건데요. 자, 이 한 칸이 중심을 잘 잡은 다음에 여기 선에 닿을 거예요. 이 선에 닿을 수 있게 이렇게 이렇게. 자, 여기도 이만큼을 중심을 잡고 중심을 만든 다음 이 선에 닿을 수 있게 계단 접기를 해주세요. 이렇게. 응차. 자, 그런 다음 뒤집어 보면은 여기 중심이 좀 벌어져 있잖아요. 그거를 중심에 닿을 수 있게 조금 더 당겨서 눈을 간격이 없게 이렇게 붙여주세요. 이렇게 잘 붙여준 다음 이 중심 네모를 위에서 아래로 힘차게 당겨서 여기 중심선에 맞춰서 내려주면 이렇게 주황색 삼각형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주황색 삼각형. 아래쪽도 똑같이 위로 힘차게 중심까지 잘 당기면 이렇게 하얀색 삼각형이 나오게 돼요. 이렇게.
뒷부분이라서 조금 안 예쁘게 접혀도 괜찮아요. <laughs> 자, 이렇게 접고 그 모서리들을 아래로 삼각형을 위아래로 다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그러면 뒤집으면 행크의 눈이 완성됩니다. 마지막으로 파란색 색종이를 동그랗게 조그맣게 자른 다음 행크의 눈알을 붙여줄 건데요. 이렇게 졸린 행크의 눈을 쏙 반틈만 보이게 붙여주세요. 쏙. 짜잔! 행크의 눈이 완성됐어요. 그러면 우리 아까 만들어 놓은 행크 몸에다가 이렇게 눈을 붙여볼게요. 여기가 더 평평해서 여기에 풀을 바르는 게 더 쉽겠죠? 자, 이렇게 풀을 듬뿍 발라서 행크의 눈을 꾹 눌러서 붙여주면 귀여운 행크가 완성됐어요. 우리 친구들 너무너무 잘 만들었어요. 그럼 다음 시간에도 재밌고 즐거운 종이접기로 또 만나요. 빠바이. 행크 안녕.